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시대의소망 오십이 장이고요. 사랑 울타리를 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자기 생명을 바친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자기 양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래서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가 달아나는 것은 삯꾼이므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 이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버린다. 또 내게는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은 양은 아, 있지 않은 다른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을 데려와야 한다. 그 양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목자 아래서 한 무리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내가 생명을 다시 얻으려고 내 생명을 버리기 때문이다. 이 생명을 내게서 빼앗아 갈 자는 없지만 내가 스스로 버린다. 나에게는 생명을 버릴 권한도 있고 다시 가질 권한도 있다. 이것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특권이다. 이 말씀 때문에 유대인들 사이에 또 의견이 엇갈렸다. 그들 중 많은 사람이 그는 귀신 들려 미쳤는데 어째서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소 하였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오 귀신이 어떻게 소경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소 하였다. 어떤 동네를 지나다가 러브샵이라는 가게를 봤습니다. 신기했어요? 러브샵. 사랑을 판다는 가게였습니다. 무슨 가게인가 하고 자세히 보니까 성인용품을 파는 가게였습니다. 사랑을 살 수 있습니까? 사랑, 사고 팔 수 있는 것일까요? 사랑을 주거나 사랑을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랑을 사고 팔 수 있다. 그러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라고 부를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렇게 사랑을 사고 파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삯꾼이라고 불렀어요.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 그랬어요. 선한 목자의 특징입니다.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 가끔 어디 가면은 처음 뵙는 분인데 굉장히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저를 잘 모르시죠? <clears throat> 저는 목사님 설교 방송을 매주 보고 목사님을 아주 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저를 좋아한대요. 좋습니까? 무서운 일이죠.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아니 도대체 저에 대해서 뭘 알고 저러시나. 설교는 사람을 파악할 수 있는 도구가 아니잖아요. 뭐 어쨌든 참 감사한 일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어요. 사랑 말이죠. 알아서 사랑하는 겁니까? 아니면 몰라서 사랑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알아서 사랑하세요? 아니면 몰라서 사랑하세요? 여러분, 결혼 어떻게 하셨어요? 제 아내가 가끔 자신의 결혼에 대해서 재고를 해요. 네, 내가 좀 더 당신에 대해서 알았더라면. 네. 알아서 사랑한 거예요? 아니면 몰라서 사랑한 거예요? 제가 요즘 그것이 알고 싶다 한 편 봤더니 너무 재밌어가지고 몇 편을 연달아서 계속 봤어요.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저한테 생긴 어, 증상이 있어요. 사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밤에 잘 때 우리 집 문이 다 잠겼나 그걸 확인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좀 늦으면 예, 이제 기숙사에 있다가 어쩌다 이제 오잖아요, 집에. 보통 때보다 걱정을 더 많이 하게 돼요.
그런데요, 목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안 돼요. 알면서도 사랑한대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어떻게 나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면서 이 백근철이라는 인간을 진짜 나도 사랑할 수 없는 인간인데 이 예수님이 아는데 사랑한다는 거예요. 저 같은 삯꾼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한번 되짚어 봐야 될 말이 있어요. 선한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안 돼요. 그러면 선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죠? 우리는 선한 그리스도인은 뭘 해서 선하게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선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아는 자다. 그리고 우리의 행위가 우리를 선하게 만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에 대한 관념을 완전히 뒤집어 버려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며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보다 나를 아는 것을 원한다 그랬어요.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보다 니네들이 나를 아는 게 나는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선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선한 목자 이야기를 읽으면서 사랑이란 무엇인가 하고 계속 질문하게 됩니다. 사랑이란 도대체 무엇이죠? 제가 보기에 사랑은 참 귀찮은 일이에요. 저희 집에 아이가 둘이 있는데요. 큰애는 지금 선교사 훈련을 받으러 갔고 둘째는 기숙사 들어갔어요. 이제는 냉장고에 먹을 걸 사놓으면 엔간해서 잘 줄지가 않아요. 제가 먹을 게 많아졌죠?
그리고 빨래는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참 편해졌습니다. 먹을 것 조금만 사도 되고 빨래도 조금만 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동안 참 우리가 귀찮은 일을 많이 했었구나, 그런 거죠. 그런데 제 아내는 참 서운하대요. 이상한 말이에요. 먹을 것도 더 많아지고 할 일은 더 줄었는데 제 아내가 참 서운하다 그랬어요. 아이들이 다 떠나니까 사는 것 같지가 않대요. 그거 참 귀찮은 일이었는데 제 아내는 왜 그런 이상한 말을 하는 걸까요? 삯꾼과 목자의 차이는 아마도 거기서 오는 걸 겁니다. 울타리를 나가버린, 지 맘대로 울타리를 나가버린 한 어린 양을 위해서 목자가 수당도 받지 않고 초과 근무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사랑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의 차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의 관심이 울타리 안에만 있는가 아니면 울타리 밖에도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진정한 사랑은 사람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울타리 밖으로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양에게만 위험한 일이 아니고 목자에게도 매우 위험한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목자는 그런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것일까요? 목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까? 여러분, 이 목자라는 말, 뭘 전제로 하는 말이에요? 뭐가 없으면 목자도 존재하지 않습니까? 양 없이 존재하는 목자는 없어요. 양이 없으면 목자라는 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양의 존재는 곧 목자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같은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아버지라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자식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자식 없이 존재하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식의 존재가 곧 아버지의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탕자의 가출은 아버지에 대한 사망 선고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런 아버지 있겠습니까? 그것을 신학적으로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의 의미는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심판은 누가 하는 것인가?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물론 뭐 그렇죠. 그런데요, 어쩌면 말입니다. 어쩌면 심판은 아들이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요, 아버지의 삶에 대한 심판을 내린 사람은 둘째 아들이었어요. 아들의 가출. 자식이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뭐 이건 아버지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했겠죠. 자기 삶이니까. 예. 자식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요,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자식, 자기 자신에 대한 심판이었어요. 아들의 가출. 자식이 없는 사람을 어찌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아들을 잃어버린 아버지, 사람 사는 사회에서 그것보다 큰 죄인이 있습니까? 대구 성서초등학교 학생 실종 사건, 개구리 소년 사건이라고 알려진 이 사건을 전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이 지났죠. 그 사이에 아이들 유골도 발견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요, 이십삼 년이 지났는데 최근에 기자가 만난 학부모 하나, 아버지 하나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맘때만 되면 기자분들이나 주변에서 아직 많이 그리운지 철원이가 보고 싶은지 꼭 물어보시더라고. 아버지가 자식이 보고 싶은 건 당연한 것 아닙니까? 하면서 웃었다 그래요. 그런데 기자의 눈에 보기에 그것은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기자가 이렇게 썼어요. 강산이 두 번이나 바뀔 시간이 훌쩍 지나 이제 더 나올 눈물도 없다던 우씨의 눈시울은 어느새 그렁그렁해지고 있었다. 복음서의 십자가, 그것은 심판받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건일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복음이라고 부르는 것들요, 복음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에게 과연 기쁨이 될 수 있었는 것인가를요.
고통이었어요. 아버지의 마음을 후벼 파는 고통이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선한 목자는 양에 대한 개념을 바꾼 목자입니다. 양에게 생산물이라고 하는 것 이외의 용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존재와 존재로서의 관계입니다. 마르틴 부버가 말한 나와 그것의 관계가 아니고 나와 너의 관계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지적한 선한 목자의 본질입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는 무엇이었는가? 나와 그것, 나와 소유물과의 관계가 아니고 존재 대 존재의 관계, 나와 너의 관계였어요. 그것은 그 관계가 서로 관련이 없는 별도의 독립된 존재가 아니고 사랑으로 묶어진 하나의 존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치는 방식은 그렇기 때문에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한 공장식 축산과 같은 모델이 아니었죠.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처럼 목자와 양의 관계도 동일했다는 말입니다. 그에게 목자란 생계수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관계 때문에 하는 것이었죠. 만일 생계수단으로서의 목자였다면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또는 목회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은 예수님은 어떤 목자였는가와 같은 질문이죠. 양을 잡기 위해, 양의 젖을 짜기 위해, 아니면 돈을 위한 숫자로서의 양인가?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양이 교회를 위해 존재하는가, 아니면 교회가 양을 위해 존재하는가 하는 질문이죠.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 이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버린다. 우리는 양의 가출을 통해 목자의 진심을 알게 됩니다. 그가 삯꾼이 아니고 선한 목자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울타리 안에 있는 말 잘 듣는 착한 양만 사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사랑이라고 부르기 어렵죠.
자기 마음에 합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 자기 말 잘 듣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그런 정말 사랑스러운 사람을 사랑하는 것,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를 사랑하는 것, 그것을 어떻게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마치 믿을 만한 존재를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부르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선한 목자가 선한 이유, 그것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죠. 사랑할 만하지 않은 귀찮은 존재를 사랑하는 것. 진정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목자. 그것이 바로 목자의 선함이죠. 십육 절에 또 내게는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은 다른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을 데려와야 한다. 그 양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목자 아래서 한 무리가 될 것이다. 선한 목자에게는요, 잃은 양도 자기 양이에요. 자기 자신인 거죠. 자기 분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굶주린 사람, 목마른 사람, 나그네 된 사람, 벌거벗은 사람, 병든 사람, 갇힌 사람이 곧 자기 자신이라 그랬어요. 남이 아닌 것입니다. 잃은 양이 곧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을 잃어버린 것은 자신의 인생을 통째로 잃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것은 견딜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양이, 이 목자가 양 찾으러 나갈 때 어떻게, 어떻게 나갔겠어요? 어떻게 나갔겠습니까? 서정주 시인이 그 뭐죠? 그 춘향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연세가 굉장히 많을 때 썼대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나는 미친 회오리 바람이 되었습니다 그랬어요. 목자가 어떻게 나갔겠어요? 어떻게 나갔겠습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야, 지금 내가 우리 애는 양 몇 마리 있고 지금 한 마리 양이 나갔는데 이거 지금 내가 찾으러 나갔을 경우에 내가 잃을 수 있는 건 뭐고 얻을 수 있는 건 뭐다. 계산기 꺼내서 두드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나간 겁니다.
그래서 이 목자의 정신 상태, 물론 모르겠어요. 뭘 지적해서 아마 나는 양의 문이다라고 하는 걸 지적해서 얘기를 했겠죠. 그러나 저는 이 나중에 그 맨 마지막 부분에 십구, 이십 절인가요? 유대인들이 했다는 말이 있죠. 귀신 들려 미쳤다 이 사람. 그게 울타리 밖에 있는 양을 찾아서 나가는 목자의 심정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을 도무지 읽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상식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무모함을 가리켜 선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위험한 사랑이었어요. 안전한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이 안전할 수 있습니까? 잃은 양을 자신과 동일시하고 양이 잃어버려진다면 자신이 사는 것도 큰 의미가 없다는 것. 그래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양 없이 목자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요. 예수님이 말한 사랑은 울타리 안에, 편안하고 안전한 울타리 안에 머물며 나에게 오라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양의 삶에 자신의 삶을 투신하는 그런 사랑이었죠. 그것은 잃은 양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려진 양이 곧 자기 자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양들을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냐 하면 또 다른 나의 분신을 사랑하는 진정한 이기적인 사랑이었습니다. 내가 아닌 나를 사랑하는, 그러나 그가 곧 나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사랑이었죠. 그래서 시대의 소망에서 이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여 당신의 왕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도 구주께서는 갈바리의 고통을 당하셨을 것이다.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위하여 죽으신 사람은 단 하나도 결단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한 사람을 구원하여 당신의 왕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라도 구주께서는 갈바리의 고통을 당하셨을 것이다. 그분께서는 당신께서 위하여 죽으신 사람은 단 하나도 결단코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오늘 말씀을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사랑이 많은 예수님, 우리의 목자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위험한 지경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그 위험한 곳으로 함께 와주시는 것 인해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닥치고 정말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면 좋을지 모르고 괴로워할 때, 또 아니면 우리의 홀로 된 존재가 너무나 고독하기 때문에 절망스러울 때 예수님을 기억하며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